윤 878억 영빈관 신축 전면 철회 지시. 국민 심려 없도록. 대통령실하고 대통령하고 말이 다르네. 국민이 충분히 이해한다며. 국민들이 공감할 거라며. 국격 품격 따지기 전에 본인이나 국격 까먹지 말고 품격 좀 지키쇼. 이런 거 보면 굳이 필요한 것도 아니었나 보네. 근데 800억을 쓰려고 했던 거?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지금 장난하나? 이거 할래 떼쓰고 안 된다고 하면 알겠어요 하는 제 조카 생각나네요. 와우, 지랄하는 방식 한번 새로운데? 그냥 다 철회, 그냥 다 철회해. 너를 포함해서. 할 필요도 없는 걸 한다고 하고 철회해서 지지율 상승. 니들은 계획한 거 계속 철회만 해도 지지율 40은 찍겠다. 교의 지지율 관리 방법. 일단 똥을 싼다. 그대로 놔둔다. 지지율 유지. 치운다. 지지율 상승. 애초 뭘 잘해볼 생각은 없음. 몰래 하려다 걸리니까 부랴부랴. 그치? 국책이 뭐 이리 깃털 같은지. 아님 말고식이 딱 검찰 수사 짓거리네. 아님 말고 수사. 맨날 던져놓고 여론 안 좋으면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 이 난리부르스. 오해하는 국민들이 바보들입니다. 맨날 이렇게 반응함. 철회 지시. <laughs> 누가 들으면 오로지 국민만을 바라보는 대통령의 크신 은혜를 모르고 아래 것들이 일방적으로 추진한 계획을 호통치며 꾸짖는 뉘앙스네. 우리나라 예산 편성 절차 자체가 마지막에 국무회의 심의와 대통령 승인이 있어야 국회에 제출되는데 누가 보면 남일인 줄? 영빈관 철회 지시. 민생 먼저 챙기려는 큰 결단. 아무도 안 하는 거 지 혼자 한다고 출삭대놓고 다시 안 한다면 민생 챙기는 거임? 민생 챙길 생각이었음 애초부터 안 했어야지. 무슨 큰 결단? 민생을 챙기는 게 아니라 민영화를 챙기는 거겠지. 욕먹으니까 철회한 거면서 저 단계 칭찬받아야 됨? <laughs> 인생 살기 쉽네. 당연한 걸. 진짜 세금 낭비할 생각은 대단. 800억 넘는 계획을 그냥 취소시키는 수준 자체가 문제다. 800억 넘는 사업이 무슨 배달음식 시키려다 마는 것도 아니고 하루 만에. 하하, 나라 꼬라지 진짜 와. 짓는데 2년 걸리는데 2년 안에 쫓겨날 것 같아서 철회하는 거 아님? 던지고 철회하고 아마추어가 따로 없네. 진짜 아마추어 정권. 근데 국정을 지들 테스트장으로 생각하는 아주 졸렬한 정권. 문재인 정부 보고 아마추어라고 하던 사람들 어디 갔나? 하루하루가 레전드. 크크. 무능을 넘어 진짜 뻔뻔하네. 대통령이 어디 무슨 아파트 동장도 아니고 김건희가 하겠다는 걸 윤이 막아? 이게 가능? 마이 컸네요. 개길 줄도 알고. 퇴근하면 무릎 꿇고 손 들고 있겠네. 당신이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영빈관? 중국집이야? 국빈관으로 또 추진할 듯. 100% 나중에 다시 슥 꺼냅니다. 김건희한테 등짝 스매싱 한 대 쳐맞고 다시 추진함. 대운하가 4대강 된 것처럼 저것도 점 찍고 나타나겠죠. 태양광 사업에 혈세 맘대로 낭비한 자 사법 처리하라고 거품 물더니 본인은 맘대로 해도 괜찮고. 이게 바로 내로남불의 표상.